나에게는 특별한 능력이 있다. 바로 내 실시간에 들어온 사람들의 전생을 보는 것. 실시간에 사람들이 들어오면 그 닉네임 위로 전생이 무엇이었는지 뜬다. 하지만 이 능력을 쓸 곳도 없고 내가 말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믿어주지도 않는다. 모르겠다. 내 능력을 믿던 안 믿던 그냥 실시간이나 켜야겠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실시간 켰어요. 신라의 공주? 전생에 저분이 공주님이셨다고? 대박, 사실 전생에 공주님인 사람 거의 없는데. 안녕하세요 채라님, 제 실시간에 오셔서 영광이에요. 감사하다뇨. 정말 뵙고 싶었어요. 아니요. 아는 게 아니고요. 항상 댓글을 많이 달아주셔서요. 안녕하세요 주연님. 아니에요. 와, 전생이 도둑이라니. 전생이 도둑이었으면 설마 요즘에도 도둑인 거 아니야? 이 사람은 좀 멀리 해야겠다. 아, 채라님 보셨군요. 달고나 만들어보세요. 정말 쉬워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주연님, 방법은 네이버에 쳐보시면 많이 나와요. 걱정 마세요. 제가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 주연님, 기다려주세요. 왜 자꾸 닥달하세요? 헐, 대박. 이 지구상에 한 명 있다는 옥황상제? 전생에 옥황상제라면 지금도 옥황상제라는 이야긴데? 혹시... 경현님, 지금 무슨 소리세요? 네? 어떻게 그걸... 그럼 혹시 지금도 옥황상제세요? 차별이라니요. 차별이 아니라 그냥 공주랑 도둑이어서 저도 모르게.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앞으로 이 능력으로 사람들 차별 안 할게요.
오광원주님, 제발요, 제발요. 이전 영상의 정답은 3월 4일입니다. 오늘의 퀴즈, 션이가 주연이를 차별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은 댓글 달아주세요. 오늘 영상 재밌으셨나요? 다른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